안녕하세요, MOTANAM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크밸리 인근에 위치한 hot place인 뮤지엄 산을 다녀온 후기로 간단한 설명과 지극히 개인적인 감상평을 담았습니다. 이곳은 워낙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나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뮤지엄 산이라는 이름 때문에 박물관으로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로 절반은 갤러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은 이 뮤지엄이 산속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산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영어 약자로 SAN을 사용하면 S는 space, A는 art, N은 nature를 뜻합니다. 그래서 자연과 예술이 어우러지는 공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술을 즐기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해당 분야의 조예가 깊어서 많은 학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감상하시는 분들과 아무런 지식 없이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감상하시는 분들로 나눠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후자에 속하긴 하지만 이곳을 제대로 관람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지식은 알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설명드립니다. 보통 뮤지엄이나 갤러리 하면 그 안에 전시하고 있는 작품에 방점을 두지만 이곳은 뮤지엄 자체가 가장 큰 핵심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건축물은 세계적인 일본인 건축가 안도 타다오와 설치미술가 제임스 터렐의 작품을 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안도 타다오가 낯선 이름이겠지만 건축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프리츠커상을 아시아인 최초로 받아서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건축가입니다. 그의 건축물 설계 스타일은 경제적이고 단순하고 모던한 것으로 대중들에게 알려져 있는데, 주로 콘크리트를 사용하여 깔끔하고 추상적인 공간을 창조하는 것과 자연광을 전체적으로 활용하여 조화를 강조하는 것이 아주 큰 매력입니다. 제임스 터렐은 마술 같은 작품을 선보여서 많은 팬을 확보하고 있는데 특히 빛을 다루는 솜씨가 뛰어난 작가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공통 주제인 빛을 가지고 협업을 많이 했는데 그 진수를 만나볼 수 있는 곳이 이곳 뮤지엄 산입니다.
쌤 이쪽에 박물관, 미술관 자유롭게 관람하세요. 좋은 시간 되세요.
뮤지엄 입구 역할을 하는 웰컴 센터를 지나서 정원을 지나면 이렇게 본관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좀 전에 들은 설명대로 좌측으로 가면 박물관이 있고 우측으로 가면 미술관이 있습니다. 저는 우선 좌측에 있는 박물관부터 관람하기로 했는데요. 이곳은 페이퍼 갤러리와 프린팅 스튜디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페이퍼 갤러리를 보시는 게 좋은데요. 페이퍼 갤러리는 2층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건물을 다니시면 안도 타다오의 건축물 특징을 쉽게 보실 수 있는데요. 수많은 돌과 노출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벽을 미로처럼 구성해놔서 다음 공간은 어떤 공간이 나올까 이런 궁금증을 자연스럽게 자아내는 창조적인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안도 타다오의 건축물을 느끼며 걷다 보면 첫 번째 갤러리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종이 지자가 맞아줍니다.
페이퍼 갤러리는 1997년 개관한 한솔종이 박물관을 이어받아서 종이 탄생부터 현재까지를 주제로 하는데 상설 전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종이 탄생과 발전에 대한 내용들이 글이나 영상뿐만이 아니라 현물로도 있기 때문에 아주 흥미로운 것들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페이퍼 갤러리 2관으로 가는 길에 안도 타다오 건축물의 또 다른 진수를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창입니다. 여러가지 모양과 크기, 다양한 위치에 창을 내어서 건물 내로 들어오는 빛의 변화에 따른 창조적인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그것을 빛과 공간의 미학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페이퍼 갤러리 2관에는 종이를 품다라는 주제로 다양한 종이 공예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조명을 어둡게 해두어서 몽환적인 느낌을 연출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한쪽에는 여러가지 종이 공예에 따른 질감을 느껴볼 수 있도록 이런 것을 설치해 두었습니다. 3관은 종이의 뜻을 담다는 주제로 고서 같은 것들을 전시해 두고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4관에서는 종이를 갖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었는데요. 종이를 수평으로 들고 있으면 먹물이 떨어지면서 글자가 생기는데 이것을 종이가 쌓여있는 곳으로 옮겨서 기울이면 먹물이 흘러내리듯이 쌓여있는 종이 쪽으로 옮겨지는 신비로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1층으로 내려오시면 프린팅 스튜디오를 만나게 되는데요. 우선 석판화 전시를 볼 수 있습니다. 석판화 제작 과정에 대한 설명과 여러가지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것은 스탬프로 석판화를 체험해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빈 엽서 위에 4개의 스탬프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찍으면 샘플에서 보는 것과 같은 모양의 엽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른인 저도 재밌었는데 아이들은 정말 즐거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또 다른 판화 공방이 있는데요. 체험도 할 수 있고 여러가지 판화와 관련된 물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박물관 관람을 마치고 이번엔 미술관 쪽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미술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안도 코너라는 공간이 있는데요. 안도 타다오에 대한 설명과 뮤지엄 산에 대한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뮤지엄 산에서 청조 갤러리로 가는 길이 안도 타다오의 건축 설계의 백미를 볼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길을 따라 가늘게 창을 내어 빛이 들어오게 해서 창이 상부 구조물이 공중부양을 하고 있는 느낌이 들게 새로운 공간을 창조해냈다는 것에 찬사를 보내고 싶습니다. 청조 갤러리에서는 산, 선, 그리고 시라는 주제로 뮤지엄 산이 소장하고 있는 작품들을 전시하고 있었는데요. 2023년 12월 22일부터 24년 3월 17일까지 박고석, 김환기, 황규백 화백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야외에 있는 스톤가든으로 향해서 발걸음을 옮겨봤는데요.
가는 길에 틈새를 노리듯 의자를 전시해 놓고 있었습니다. 이 의자는 앉아보라고 해서 앉아봤는데 너무 편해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건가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전시되어 있는 의자들은 20세기 초 건축가들에 의해서 디자인된 의자들로 실용성보다는 조형적 아름다움을 위한 오브제로 사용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멋진 계단을 내려가면 비디오 아트의 선구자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백남준 선생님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텔레비전과 기술적 매체를 예술작품에 통합해서 현대예술의 발전에 기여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스톤 가든으로 나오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조지 시걸의 두 벤치 위의 연인이라는 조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책길을 따라서 9개의 스톤 마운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신라 고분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스톤 가든 길은 제임스 터렐 특별 전시장과 명상관을 가기 위한 길인데요. 이 두 곳은 추가 요금을 내야 되는 곳이라 좀 더 심도 있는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뮤지엄산은 어느 곳에서든 워터 가든을 볼 수 있는데요. 건물 밖에서는 건물을 반사시키고 건물 내에서는 자연이 반사되는 것을 보며 자연과 인간이 만들어낸 피조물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것을 추구하기 위한 의도된 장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뮤지엄 산 관람을 마치며 이곳의 진수를 느끼시고 싶으시면 제가 온 겨울보다는 아주 맑은 날씨에 여름이나 가을날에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